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건물주라면 누구나 한 번쯤 겪는 고민, 바로 공실 문제. 요즘 경기 탓에 임차인 구하기가 예전 같지 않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전통적인 해결법부터 최근 떠오르는 완전 새로운 수익 모델까지 딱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공실이 돈이 되는 공간으로 바뀌는 순간을 보실 겁니다. 1. 공실이 생기는 진짜 이유. 공실이 생긴 원인은? 기본적으로 단순히 경기 영향을 받기도 하지만 다른 근본적인 원인도 있습니다. 시장에서 실제로 가장 많이 꼽는 이유는 주변 시세 대비 높은 임대료, 시설 경쟁력 부족, 1층 선호도 증가로 생기는 상층부 공실, 건물 용도에 비해 상권이 맞지 않음. 이런 구조적인 문제들이 쌓이다 보니 임차인 좀 구해주세요 라는 말이 나오는 거죠. 2. 기본적인 공실 해결 전략. 기본 전략이라고 해서 효과가 약한 건 아닙니다. 많은 공실이 이 단계에서 해결돼요. 임대료 조정. 시세보다 5에서 10%만 낮춰도 문의가 갑자기 많아집니다. 건물주는 보통 조금 깎인 싫다라고 느끼지만 공실이 길어질수록 손해가 훨씬 커요. 옵션 개선. 조명, 바닥, 에어컨, 화장실 컨디션만 좋아도 경쟁력이 확 올라갑니다. 요즘 임차인들은 입주 비용 절감을 굉장히 중요하게 봐요. 업종 제한 완화. 업종 제한이 많으면 임차인 풀이 확 줄어듭니다. 특히 건물주 의지가 조금만 열려도 공실이 빠르게 해소되는 경우가 많아요. 전문 마케팅. 부동산 중개소 여러 군데 등록. 네이버 부동산 키워드 관리. 상권 분석 자료 제공. 이 세 가지 조합하면 문의량이 눈에 띄게 늘어요. 건물주는 모르는 신개념 공실 해결 모델. 1. 이사 보관 창고업. 요즘 젊은 세대는 짐이 많다. 하지만 집은 작다. 이게 딱 핵심입니다. 1에서 3층 소형 공실은 라이트 창고형 보관소로 바꾸면 바로 수익화됩니다. 장점. 초기 투자비 낮음. 꾸준한 장기 고객 확보. 무인 운영 가능. 2. 스터디 카페 무인 독서실. 사람이 필요 없는 무인 모델이라 관리가 쉽고 주거 밀집 지역, 학원가, 역세권에 특히 잘 맞아요. 공실 그대로 두는 것보다 안정적인 월 임대료 플러스 운영 수익 구조가 가능합니다. 3. 공유 오피스. 스타트업, 프리랜서 증가로 수요가 꾸준합니다. 작은 평수도 쪼개기만 하면 공간 활용도가 최고예요. 특히 층 전체가 비어있다 하면 공유 오피스가 공실 해결의 끝판왕입니다.
4. 공유 주방, 공유 식당. 배달 시장이 너무 커지면서 떠오른 모델입니다. 요식업 창업자들은 초기 비용이 부담돼서 주방만 쓰는 공유 주방 선택 비중이 점점 늘고 있어요. 장점. 한 공간에 여러 업종 입점 가능. 임대 수익 분산. 공실 위험 낮음. 5. 촬영 스튜디오. 유튜버, 쇼핑몰, 라이브 커머스, SNS 크리에이터 증가하면서 촬영 스튜디오는 꾸준히 잘 돼요. 특히 창문 채광 좋고 깔끔한 공간이면 바로 수익화 가능. 6. 반려동물 공간. 펫시장은 계속 성장 중입니다. 반려동물 호텔, 미용실, 훈련소, 셀프 목욕샵 등은 평상적인 상가 공실에 쉽게 들어가는 업종이에요. 7. 무인 매장. 무인 카페. 무인 아이스크림. 무인 문구방. 무인 편의. 이런 무인 모델은 상권만 맞으면 오픈 문의가 굉장히 많아요. 4. 건물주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공실 개선을 하려고 해도 건물주들이 흔히 빠지는 함정이 있습니다. 무조건 높은 임대료 고집. 업종 제한 너무 많음. 건물 노후화를 방치. 부동산 중개소 한두 곳만 맡기기. 공실은 알아서 나중에 들어오겠지 하고 방심. 사실 공실 해결은 빠른 대응이 핵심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경쟁 건물은 전부 리노베이션을 해버려요. 5. 공실을 수익형 공간으로 바꾸는 실전 플랜. 정리하면 이 순서만 기억하면 됩니다. 1단계 공실기간 계산해서 임대료 조정. 2단계 최소 비용 시설 개선. 3단계 업종 제한 완화. 4단계 전문 중개 플러스 온라인 마케팅. 5단계 그래도 안 나가면 신개념 모델 도입. 예시, 창고, 스터디 카페, 공유식당, 촬영 스튜디오 등. 공실을 오래 방치하는 건 손해만 커지게 하는 최악의 선택이에요. 요즘은 건물주가 스스로 공간을 새롭게 활용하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어 공실을 오히려 새로운 수익 기회로 바꿀 수 있습니다. 요즘은 건물주가 스스로 공간을 새롭게 활용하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어 공실을 오히려 새로운 수익 기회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의 건물을 더 가치 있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